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에서 오 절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새벽 예배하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조금 전에 읽은 말씀은 등이 잘 익숙한 말씀이고 많이 읽은 말씀인데 좀 깊게 다가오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일 절을 다시 보시죠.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 편 우리가 많이 읽었습니다. 그런데 내 영혼아 라는 말이 묵직하게 다가옵니다. 정말 입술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인가? 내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내 영이 하나님을 정말 높이고 있는 것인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정말 그렇습니까? 여러분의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을 높이고 계십니까? 여러분 중심 깊은 곳에서부터 정말 하나님 사랑하고 계십니까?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표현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할 수 없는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고백을 시편 기자가 하고 있다는 것은 이미 이 사람은 하나님과 그 사람만이 아는 간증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여러분만이 아는 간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영적 재산입니다. 우리 일상의 삶을 좀 생각해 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처음 여러분 무슨 말을 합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어떻게 시작합니까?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우리 하루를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를 시작한다는 것 축복입니다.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평소에 하나님과 교제하려고 힘쓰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그 고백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정말 진심입니다. 가볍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려는 그 마음으로 그 안에 가득해 있는 겁니다. 이 절을 보시죠. 이 절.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아멘. 나의 생전에, 나의 평생에. 단순히 내가 평생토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습니다. 그 정도의 고백이 아니라 내 전 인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습니다. 내 평생의 삶 동안에 어둠의 영들에게 어떠한 빈틈도 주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찌 안 흔들립니까? 흔들릴 때가 있지요. 하지만 그럴 때일지라도 내 믿음은 포기하지 않겠다는 결단입니다. 사단이 우리 마음과 공, 우리 마음을 공격하고 흔드는 것은 나를 낙심케 하고 어려움에 빠지게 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사단이 정말 우리에게 노리는 것은 나를 믿음의 자리에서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정말 무엇에 의지해야 되는지 분명하게 도전합니다. 그것이 삼 절이죠. 보시죠. 제가 읽습니다. 삼 절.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귀인들은 세상에 힘 있는 사람들, 세상에 높은 사람들, 그럴듯해 보이는 사람들 의지하지 말아라. 그 다음 도울 힘이 없는 인생들, 그럴듯해 보이지만 아무 힘이 없는 사람들 의지하지 말아라. 왜냐? 그들이 내 영혼까지 책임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에 이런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문제는 내 영혼이 죽고 사는 문제 아닙니까? 영원한 생명이냐 영원한 죽음이냐, 그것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 믿으십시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그것을 너무나 잘 알기에 하나님께만 소망 두라 이 얘기를 합니다. 우리 오 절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죠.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똑같은 표현이 세 번이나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자기, 나, 나의 도움으로 삼으며 나의 하나님에게 나의 소망을 두는 자는, 그런 나는 복이 있도다 선포하는 겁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깊은 믿음의 교제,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신앙의 간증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다른 사람에게 믿음을 선포하려면 내 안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셔야 하고 나의 도우심이어야 하고 나의 소망이셔야 하는 겁니다. 바라기를 성도님들, 여러분 안에 확고한 믿음이 있으셔서 그 믿음이 다른 누구에게 간증이 되고 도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이 땅에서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에 대한 도전을 줍니다. 우리가 무엇이 더 있어야 행복하겠습니까? 어떤 소원이 더 이루어져야 감사하겠습니까? 사실 그런 것과 상관없이 우리는 이미 행복하고 감사한 사람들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니까. 십자가 은혜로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이미 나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정말 믿습니까? 아멘. 그런데도 그것이 마음에 정말 믿어지지 않거나 내 삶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또 다른 무엇인가에서 만족을 찾으려고 착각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지 않았습니까? 성도님들, 내가 행복할 수 있는 조건 이미 하나님께서 내 삶에 주셨다는 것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꽃잎 중에 클로버가 있죠. 이파리 중에. 네잎 클로버의 꽃말은 행운이고 세잎 클로버의 꽃말은 행복이죠. 여러분, 행운이 중요합니까? 행복이 중요합니까? 행복이 중요하죠. 행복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행운을 뜻하는 네잎 클로버는 찾기 힘들고 행복을 뜻, 행운을 뜻하는 네잎 클로버는 찾기 힘들고 행복을 뜻하는 세잎 클로버는 주변에 널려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행복은 가까이 있습니다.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손 뻗으면 얼마든지 잡을 수 있는 곳에 행복이 있습니다. 그 행복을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이미 허락해 주셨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있고 내 가족이 있고 소소한 행복거리들 눈만 떠보면 얼마든지 있습니다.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조금만 열어두면 이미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성도님들, 오늘 말씀이 그런 의미입니다. 오 절에 보면 여호와 자기 하나님께 자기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생각해 보세요. 이미 하나님이 내 삶에 함께 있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행복한 겁니다. 그 하나님 보지 못하고 다른 또 다른 것에 손 벌리고 살지 않았었습니다. 내가 다, 닿을 수 없는 곳에 있는 것만을 바라보며 내가 불행하다 생각하지 않았었습니까? 가까이 있는 하나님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죠. 백사십육 편 십 절 시작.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자손 대대로 통치하신 것이 축복입니다.
우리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가까이 계셔 주시는 것만으로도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미 있는 하나님의 은혜에 눈을 뜨시고 가까이 계신 하나님께 손 내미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나와 함께 계십니다. 나는 이미 행복한 사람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이렇게 사는 것 정말 축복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손들이 이제는 더 예수님 잘 믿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손 대대로 하나님 함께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손 대대로 다스려 주옵소서. 정말 하나님 백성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믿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며 오늘 이 새벽에 기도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입니까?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은혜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입니까? 그런 하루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가까이 계신 하나님께 손 내밀 때 하나님 우리의 손을 꼭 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